더운 여름철 길거리 음식에 대한 당국의 위생관리가 더욱더 철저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시사의 왕 하석진이었습니다.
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여기서부터는 기우 씨 오면 스케치하면 되니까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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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들 때문에 다 망했어! 노점상 고발인지 뭔지 해서 매상이 반으로 줄었다고!
아저씨 지금 촬영 중이라 이러시면 안 되거든요?
싫다면.
경찰 불러야겠네요.
싫다면! 아,
이러시면 안 됩니다.
아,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안 놔!
아이고.
아!
참나 참.
정말요? 그런 분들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데 기우 씨 겁 안 났어요?
남자가 깡이 있지 그깟 일로 겁은 무슨 겁난다는 게 어떤 느낌인데요?
그래, 나도 이번에 기우 씨 다시 봤어. 맨날 장난치고 뺀질거리더니 완전 남자던데?
아니, 저요. 이런 건 남자가 깡으로 <clears throat> 해야지. 저요.
솔직히 그 말로 해도 될 거 가지고 류 PD가 오버한 거 아닙니까? 그쪽에서 고소하겠다고 안 해요?
될 놈은 된다고 아저씨랑 잘 얘기해서 좋게 끝났어요. 왜요? 꼭 제가 고소라도 당했으면 하는 사람처럼 말씀하시네요?
내 맘인데요. 내 말씀이거든요.
근데 아까 손 까진 것 같은데 괜찮아?
류 PD님, 여기 붕괴 Stanby 돼 있습니다.
아유, 남자가 이 정도야 간지러운 거지. 그래도 김 작가님이 주신 거니까 목도리를 쓸까 봐요. <laughs> 아, 좋다.
아유, 또 장난친다.
참, 참, 참. 아, 형님 죄송합니다.
아, 보통 보소. 아, 좋다. 이번에 내 공격이다. 참, 참, 참. 아, 나 이런 아까비. 아.
또 덤비실 분?
안 해. 너한테 10대도 넘게 맞아서 이미 시안 옆에서 망신당했거든. 머리 산발된 거 안 보여?
맞아. 나도 정수리가 얼얼해. 참 시연아, 너 해봐. 너 안 했잖아.
저요? 에이, 눈치 없는 거 보소. 알바이 지금 입마 둘은 절규한 상황이거든. 뭐 참참참 할 이유가 없잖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들 있었네? 응. 아, 경표한테 참참참을 모두 졌다고?
네.
제가 공부는 못해도 이거 하나 잘하거든요. 누구한테 져본 적이 없어요.
<laughs> 나 참. 아, 이게 살짝 요령만 알면 이길 수 있는 건데 다들 몰랐나 보네.
요령요?
뭔데요?
이게 상대방에게 혼선을 줘서 이기는 방법인데 이 움직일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살짝 손목 스냅을 줬다가 반대로 확 꺾으면 이 상대방은 트릭 쓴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따라가게 돼 있거든.
오. 그러면 둘이 한번 붙어보죠.
그럴까? 경표 괜찮겠어? 야, 아저씨 안 봐줄 건데.
좋아요. 저도 참참참은 자신 있어요.
자, 그럼 한다. 참, 참, 참!
아싸, 이겼다.
아, 뭐?
아, 경표가 좀 잘하긴 잘하는구나. 아, 이게 왜 안 되지?
그럼 이제 제가 공격할게요. 자, 참, 참, 참!
아, 형님 뭐예요?
아저씨, 죄송합니다.
너 못 들어가는 거야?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뭐야? 갑자기 전기가 나갔네?
아, 기우 씨 왜 그래?
선배, 귀신이요.
뭐, 귀신? 아, 뭔 소리야?
저 화장실에 귀신이 있어요.
화장실에? 아, 말도 안 돼.
가지 마요. 진짜 있어요.
에이, 머저리 같은 놈.